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5일 연중제 24주간 월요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9월 15일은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네, 그러면 전례 성경을 볼까요? 네, 전례 성경을 보면 이번 주는 연중제 24주간 월화수목금토예요. 근데 9월 15일은 통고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이어서, 오늘 9월 15일은 통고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이어서 전례는 전례가 바뀌어요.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 전례, 독서는 히브리서, 복음은 요한복음. <clears throat> 그런데 16일은 고르넬리오 교황님과 치프리아노 주교 순교자 축일인데, 여기 기념일이죠, 그죠? 기념일은 연중주간으로 그냥 합니다. 그래서 화수, 목, 금, 토는 연중제 24주간 화수, 목, 금, 토 전례 그대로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연중제 24주간 월, 화, 수, 목, 금, 토 독서를 보고, 연중제 24주간 월, 화, 수, 목, 금, 토 복음을 보고, 그리고 요 날은 특별한 날이니까 맨 나중에 히브리서와 요한복음 같이 전례 성경 공부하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9월 15일 연중제 24주간 월요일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면 여기 디모테오 1서 2장 월월월 돼 있죠? 네. 연중제 24주간 월요일이 1절부터 여기 8절까지예요. 여기. 그리고 그 다음입니다. 이렇게. 네. <clears throat> 자, 디모테오 1서는 교회가 교회에 보내는 서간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깊은 신학적인 내용이 별로 없어요. 그죠? 바오로 사도가 디모테에게 쓴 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자, 4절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하느님은 한 분이시고 하느님과 사람 사이 중재자도 한 분이신데 중재자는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몸값으로 내오신 분이십니다. 네. 그리고 바른 예배 자세. <clears throat> 유다인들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리면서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신부님들이 미사할 때 이렇게 손 올리는 거 있죠? 그거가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 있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전래 성경을 보면 여긴 띄어 있고, 그 다음에 화요일은 또 3장 1절이죠. 그죠? 화화화 돼 있죠? 예, 그죠? 화화화 연중제 24주간 화요일 독서 시작. 그죠? 자, 디모테오 1서 3장의 감독 직분. 요새 현대 가톨릭 시스템하고는 약간 다르죠. 그죠? 감독, 봉사자 뭐 이럽니다. 뭐 주교 이런 게 없고요. 그죠? 감독. 어쨌든 공동체 안에 감독 직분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2세기, 3세기 때는 그랬나 봐요. 감독은, 교회 안에서의 감독은 나무랄 데 없어야 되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고 절제할 줄 알고 신중하고 단정하며 손님을 잘 대접하고 가르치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사리사욕이 없어야 된다. 사리사욕. 그죠? 예. 돈 욕심 있으면 그게 문제라. 예. 뭘 하더라도 사리사욕이 있는 사람은 뭐 정치라든지 군인을 하든지, 예? 뭐 교회에 뭘 하든지 이 사리사욕 인간이 아니죠. 동물 시스템으로 내려갑니다. 봉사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독, 봉사자 나오죠. 사리사욕. 사리사욕은 안 된다. 예, 남을 험담하지 말아야 된다. 남을 험담, 헐뜯지 말아야 된다. 뒷담화하는 거야. 예. 이게 사람들 보면 자기가 뭐 하는지를 몰라. 그냥 대화한다고 하면서 내용을 보면 둘이서 막 쓰레기를 토해내. 둘이서. 그래갖고 쟁반에 놓고 막 비빔밥으로 섞어. 그리고 또 막 주워 먹어. 예, 이게 험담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러한 험담을 주워 먹는 것이 실제로 그러면은 아유 더럽다 일 텐데, 정신적인 거고 영적인 거면은 모르는 거죠. 남을 험담한다. 그러면서 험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대화하는데요. 그래서 <laughs> 자, 수요일은 요만큼입니다. 그죠? 수요일. 우리의 신앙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그분께서 사람으로 나시고 그 옳으심이 성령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 예, cheater, 속이다는 거예요. 속이다. 속이다. 사람을 속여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속여. 양심이 마비돼. 예, 홍사탕들. 예, 속이는 영. 사람을 속입니다. 거짓 선전선동을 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사람을 속이는 영들입니다. 그 사람의 마인드 안에는 속이는 영이 들어있는 거 있죠. 신심이 깊어지도록 신심을 단련하는 거 있죠. 몸도 단련해야 되지만, 네, 믿음도 단련해야 된다. 네, 영성도 수련해야 됩니다. 영성 수련입니다. 영성 수련. 하느님께로 향하는 마인드, 영성인데요. 영성. 영성. 그 사람이 영성이 있죠. 하느님을 향하는 마인드가 있는데, 그것이 하느님을 향했는데, 내면에 찌꺼기가 너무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 페인트 껍데기 붙듯이 딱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 그래서 이걸 발휘를 못하는 거 있죠. 속은 다이아몬드인데 이렇게 페인트 껍데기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 영성 수련을 통해서 이걸 떨쳐내고, 그 사람의 마인드가 드러나야 되는 거죠. 아름다움이. 그게 영성 수련입니다. 자, 24주간 목요일. 말에서나 행실에서나 사랑에서나 믿음에서나 본보기가 되어야 된다. 네, 성경을 열심히 읽고 가르쳐야 된다. 잘 가르쳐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점점 더 나아져야 돼요. 디모데오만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도 다 점점 점점 새롭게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면 그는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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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나아집니다. 디모데오 1서 5장 원로들, 아까 감독, 봉사자, 또 원로가 또 있나 봐요. 그죠? 원로, 원로, <clears throat> 원로들. 아마 원로는 주교 정도 되고 감독은 신부님들 정도 이렇게 될까요? 종들에 대한 가르침. 금요일 이단과 탐욕에 대한 경고. 우리는 세상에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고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어요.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올 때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고 갈 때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먹을 것, 입을 것 있으면 만족할 수 있는가? 만족. 네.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멸망에 빠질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유혹이다. 악의 뿌리다. 돈을 따라가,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돈을 따라가, 세속의 명예나 쾌락을 따라가. 예. 자, 우리 영원한 생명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어야 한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 예수님, 임금 한 분이신 통치자, 임금들의 임금, 주님들의 주님, 불사불멸하신 분, 네, 빛 속에 사시는 분, 어떤 인간도 뵐 일이 없고 뵐 수 없는 그런 분, 하느님. 예, 쭉 한번, 예, 이게 토요일 날까지 그렇게 디모데후서는 그렇게 일서는 깊은 내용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전래 성경을 통해서 아, 월화수목금토 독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쭉. 그래서 뜨문뜨문 있구나 보시고, 복음 볼까요? 복음. 예. 복음은 예, 연중제 24주간 월화수목금토 복음은 루카복음 7장입니다. 네. 그래서 월월월 돼 있죠, 그죠? 24주간 월요일. 백인대장의 병든종. 백인대장은 예수님 시대 백인대장은 로마 군인입니다. 로마 육군이에요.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중대장 대위 정도 되는, 중위나 대위 정도 되는 육군 장교입니다. 네, 로마의 육군 장교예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케이 그래서 가려고 하시죠, 그죠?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십니다. 그런데 백인대장이 친구를 보내서 아유, 안 오셔도 돼요.
예, 백인대장이 나와서 뵙지도 못하고, 예, 저는 주님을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죠? 제 종이 나을 것이라고 말씀만 해주십시오. 왜? 저도 군인이기 때문에 군인 부하에게 이리가 저리가 좌양좌 우양우 뒤돌아서 뛰어가 그러면 다 한다는 거죠. 그러니 <coughs> 백인대장의 종이 병마 마귀에 걸렸는데 마귀한테 그냥 한 말씀만 하시면 마귀 너 나가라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 거 있죠. 그저 한 말씀만 하면 제 영혼이 나으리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허 이런 믿음도 있나? 이런 믿음, 이렇게 믿음을 한 사람이 있어? 가서 보니 돌아가 보니 그는 건강한 몸이 되었다. 네. 과부의 외아들, 나인이라는 동네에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보시고 가슴 많이 드셔서 관에 손을 대시고 예수님께서 조용히 젊은이에게, 젊은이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여기 요 앞에 있어요. 좋은 말 할 때 일어나라. 그리고 좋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죽었던 이가 벌떡 일어나. 좋은 말 할 때 얼른 일어나지. 그러자 죽은 이가 벌떡 일어나서 앉아서 말을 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세례자 요한에 관한 질문, 답변. 네. 자, 31절 이하를 보시면, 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 장터에서 이렇게 말하는 애들과 같다. 장터에서 어떻게 하냐면, 장터에서 야 우리 놀자. 뭐하고 놀까? 결혼식 놀이 할까? 오케이. 피리 불어. 삐리리리 해도 춤 안 춰. 그래 재미없어. 우리 장례식 놀이 할까? 장례식 곡을 해도 울지 않아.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어린이들이 요렇게 우리 놀까 하는데도 다른 무리들이 안 움직이는 거 있죠. 그런 거랑 똑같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고행과 극기라니까 마귀 들렸다 그러고, 예수님이 와서 먹고 마시니까 저자는 먹보여 술꾼이고 세리고 사람의 아들이, 다니엘서 7장 13절의 표현이라고 그랬죠. 사람의 아들이 예수님이 와서 먹고 마시니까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이게 예수님의 별명입니다. 네. 예수님의 별명. 예수님의 별명이 먹보 술꾼, 그리고 죄인들의 친구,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 그렇습니다. 죄 많은 여자를 용서하시다. 이거는 이제 전에 들은 루카복음사가 이렇게 어떤 마을에 가서 초대받아서 갔는데 죄인인 여자가 와가지고 회개의 표현을 한 거죠. 그러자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사이가 아유, 저 여자 얼마나 거시기한데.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떤 채무자에게, 채권자에게 채무자 둘이 있어요. 채무자 둘, 빚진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 빚졌고 또 한 사람은 50데나리온 빚졌다. 한 사람은 1000만원 빚졌고 또 한 사람은 100만원 빚졌어요. 1000만원, 100만원도 다 갚을 수 없어. 그래서 주인이 그래 그래 없던 걸로 합시다 하면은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는가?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는가? 많이 빚진 사람이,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죠. 많이 빚진 사람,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고맙다고 하겠죠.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보라. 너는 들어왔을 때 발 씻을 물도 안 줬는데 이 여자는 눈물로 발을 적시고, 너는 입맞춤 인사도 아닌데 이 여자는 줄곧 발에 입을 맞추고 환영한다는 표시입니다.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지 않았는데 이 여자는 발에 향유를 발라주었다. 그러므로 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렇죠? 많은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많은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더 큰 사랑을 드러낸다. 예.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루카복음 7장 보시고요. 8장. 여자들이 예수님의 활동을 돕는 내용입니다. 12 제자가 같이 다니니까 남자가 13명이죠. 그죠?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일행에 시중을 드는 거 있죠. 그들은 자기 재산으로 봉헌했다. 자기 재산을 봉헌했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 세 가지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1번 씨 뿌리는 사람, 2번 씨, 3번 땅입니다. 땅. 땅은 길, 바위, 가시덤불, 좋은 땅. 예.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 묵상의 내용은 1번 사람, 2번 씨, 3번 땅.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는 씨나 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씨 뿌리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씨 뿌리는 사람. 씨 뿌리는 사람은 그 씨가 이 땅 저 땅이 아니라 좋은 땅에 떨어져서 백배 열매를 맺기를 희망하는 농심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농심, 농부의 마음, 씨 뿌리는 사람의 마인드. 비유에 관한 설명은 초대교회 설명입니다. 네, 그래서 땅에 관한 내용이죠. 씨는 말씀이고 땅은 사람의 마인드인데, 예, 그죠? 마인드인데 예수님의 비유 말씀은 사람 농심에 있는 것입니다. 요거는 정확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씨나 땅보다 씨 뿌리는 사람의 마인드를 묵상을 해보시고, 다음 주는 25주간 루카복음 8장 이어서 계속 성경 공부, 말씀 공부 해보시겠습니다. 전래 성경. 자, 9월 15일은 통고의 성모 마리아 축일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그리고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5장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당신의 죽음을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와 탄을 올리셨다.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느님이시지만 고난을 겪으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고 완전하게 되신 뒤에 순종하는 모든 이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멜키 차독과 같은 대사제로 임명되셨다. 히브리서 멜키 차독. 그렇죠? 네. 요한복음 19장 보시면 십자가에 못 박히시죠? 십자가 못 박히신 다음에 십자가 곁에 성모님과 이모 클로파스 아내 마리아, 마리아 막달레나. 클로파스 아내 마리아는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예요. 그러니까 다 친척들인 것 같아. 엄마와 이모와 또 뭐 이렇게 마리아 막달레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이게 누구냐는 거죠. 사랑하시는 제자, 당신의 어머니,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복음은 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 요한 공동체 또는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 또는 그리스도인들, 이런 의미입니다. 절대 사도 요한은 아니에요. 사도 요한이 있었으면 바로 십자가 하나 더 세웁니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자녀입니다. 자녀입니다. 여자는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그때 그냥 일반적으로 아들, 사람입니다. 사람. 이분이 어머니시다. 그래서 그 제자, 참된 그리스도인은 성모님을 어머니로 모셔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통고의 성모 마리아 축일을 맞아서 십자가 아래서 고통을 받으시는 성모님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연중제 24주간 월화수목금토 전래성경 공부해 보셨고, 요거는 따로 축일이어서 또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 9월 15일 연중제 24, 오늘부터 써놨죠. 24, 그죠? 네. 이따가 1시에 월요성경 있고요. 토요일은 토요성모신심 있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 토요일부터 20일부터 토일월 4시 미사, 4시 반 라이브 강의입니다. 4시 반 라이브 강의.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4시 반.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